2021년 Peet 기출문제 20번 문제를 풀겠습니다. 난이도는 상입니다. 그림 가는 용수철이 원래 길이로부터 0.5m만큼 늘어나도록 용수철에 연결된 물체를 잡고 있다가 가만히 놓았더니 물체가 마찰이 있는 수평면을 따라서 일직선상에서 운동하는 것을 나타낸 것이다. 그림 나는 가에서 물체의 변위 x를 시간 t에 따라 나타낸 것이고 시간이 0, t1, t2일 때 물체의 속도는 0이다. 용수철 상수는 40이고 물체의 질량은 1kg이며 물체와 수평면 사이의 운동마찰 계수는 뮤이다. 자, 물음에 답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포인트가 마찰이 있는 수평면이래요. 요거를 강조하고 지나갑시다. 그 다음에 용수철 상수는 40, 물체의 질량은 1kg이다. 요걸 보면서 이제 물음에 답하시오 이랬어요. 마찰 계수는 0.2이다. 이렇게 물어봤죠? 자, 이제 한번 풀어봅시다. 자, 첫 번째 그래프에서 물체는 시간이 t1일 때 x는 마이너스 4까지 압축된다. 이때 물체의 속력은 0이다. 이거를 한번 분석해 봅시다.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물체는 0.5m에서 출발해서 쭉 움직여서 마이너스 0.4까지 간 다음에 다시 앞으로 가기 시작한대요. 이거를 이제 용수철의 움직임을 생각하면서 다시 그려보면 물체는 여기서부터 출발하는데 이렇게 가다가, 왜냐하면 늘어난 곳부터 시작했죠. 그래서 시간이 0일 때 물체는 0.5m부터 시작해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속도가 0인 상태에서 쭉 가다가 최대로 마이너스 4까지 압축된 다음에 멈췄대요. 그 다음에 다시 앞으로 가겠죠. 자, 그러면 마찰계수를 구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에너지 보존 법칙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중간에다가 마찰력이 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동한 거리가 얼마지? <laughs> 그러면 이동한 거리는 0.5에서 마이너스 0.4까지니까 0.9m 동안 마찰력이 존재하고, 그동안 이동해서 여기서 열이 발생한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현상을 정리하기 위해서 에너지 보존 법칙을 분석하는 기본적인 것이 다 적혀 있죠.
자, 그러면 1번부터 읽어볼게요. 자, 일단은 마찰계수를 구하기 위해서 에너지 보존 법칙을 적용해 봅시다. 그러면 처음 에너지하고 첫 번째 도착했을 때의 에너지가 같다. 이렇게 해서 에너지 보존 법칙을 적고요. 두 번째는 처음에는 무슨 에너지만 있지? 그러면 이렇게 늘어나 있어서 속도가 0이니까 운동 에너지는 없고 탄성 위치 에너지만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에너지는 탄성 위치 에너지만 있다. 그러면 두 번째 에너지 보존 법칙을 계산하기 위해서 두 번째는 얘가 그 에너지가 있었는데 이동해 가면서 열이 발생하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는 속도가 0인 상태에서 탄성 에너지만 있다. 그래서 두 번째 에너지는 중간에 열이 발생하고 탄성 위치 에너지가 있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깔끔하게 에너지 보존 법칙을 적용한 것이 되겠죠. 그러면 얘는 필요 없는 건 지우고요. 두 번째는 열은 어떻게 계산합니까? 그러면 기본 공식이죠. 열은 마찰력이 한 일이고 마찰력은 공식이 mu n이니까 여기다 쏙 집어넣으시고 그 다음에 얘는 운동 마찰 계수겠죠. 운동하는 중이니까 운동 마찰 계수를 이렇게 사용해서 깔끔하게 마찰력을 적었고요. 그 다음에 이동거리 S는 그대로 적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수직항력은 mg니까 수평면이니까 수직항력을 mg로 바꿔주시면 이제 마찰 때문에 발생한 열은 이렇게 계산이 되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 공식을 그냥 외워서 한 번에 쓰기도 하죠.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정리한 공식을 여기다 집어넣어서 깔끔하게 이제 마무리 지읍시다. 그러면 첫 번째 1번, 자, 2분의 1 그대로 적고 용수열 상수는 40, 그 다음에 처음에 늘어난 길이는 0.5, 그 다음에 마찰력 때문에 발생한 열은 mu mgs니까 mu는 그대로 적고 1kg 곱하기 10이니까 10을 이렇게 적고 그 다음에 이동한 거리는 아까 구한 것처럼 0.9 이렇게 하면 열을 그대로 계산한 것이죠.
그 다음에 2분의 1 그대로 적고 용설상수 40 적고 최종적으로 압축된 길이는 0.4 해서 최종적으로 압축된 길이 0.4를 넣어주시면 두 번째 요 에너지 탄성 위치 에너지 계산도 깔끔하게 끝났죠. 그러면 필요 없는 거 지우고요. 이제 산수니까 빨리 하면 2분의 1 곱하기 40은 20, 0.5의 제곱은 0.25, 그 다음에 얘는 9뮤니까 9뮤 20 곱하기 0.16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얘는 얼마입니까? 그러면 계산하면 여기 계산하면 약분 약분 1.6 3.2. 그 다음에 이쪽 계산하면 지워주고 2.5니까 계산하면 5. 그래서 5는 9뮤 더하기 3.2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넘겨주면 1.8은 9뮤, 그러므로 뮤는 0.2이다. 이렇게 해서 에너지 보존 법칙을 이용해서 운동 마찰 계수를 0.2로 계산해 봤어요. 자, 그래서 꼼꼼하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기역은 맞았네요. 그래서 기역은 맞았다. 니은은 T1에서 T 사이, T2 사이에서 물체의 운동 에너지가 최대되는 순간은 X는 마이너스 0.051 때이다. 그래서 포인트가 운동 에너지가 최대 이렇게 물어봤죠. 그러면 얘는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운동 에너지가 최대면 다른 말로 속력 최대, 이거를 물어본 거죠. 그래서 속력이 최대가 되는 순간에 대해서 한번 분석해서 풀어봅시다. 그러면 얘가 필요하니까 얘를 가져가시고요. 복사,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져가서 여기서 붙여넣기. 자, 이제 꼼꼼하게 이제 분석하기 위해서 좀 지웁시다. 이렇게 쓸데없는 거 다 좀 지우고, 자, 그러면 이제 해봅시다. 자, 첫 번째 1번 운동 에너지가 최대가 되는 순간은 속력이 최대가 되는 순간이다. 당연하죠. 아까 얘기했죠. 단진동 운동에서 물체의 속력이 최대가 되는 점은 평형점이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평형점 공식을 쓰면 되는데 조심하셔야 될 것이 이게 x는 0인 점이 아니에요.
평형점은 힘이 같아지는 곳을 평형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평형점은 뭐지? 그러면은 만약에 마찰이 없으면 x는 0인 점이 평형점인데 마찰이 있기 때문에 평형점은 힘을 다 더해서 0이 되는 곳을 평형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수직 단진동 운동에서도 배웠듯이 굉장히 중요한 위치입니다. 이거를 분석해서 알아보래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조심해야 될 것이 T1에서 T2 사이에서 물체는 오른쪽으로 진행함으로 있으므로 평형점은 0보다 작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따지면서 문제를 풀어보셔야 됩니다. 그럼 무슨 얘기인가 하면 T1에서 T2까지는 X가 증가되는 방향으로 이동해요. 즉 어느 방향으로 이동하는가 하면 X는 물체는 이렇게 이동하고 있으니까 마이너스 X에서 플러스 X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그러면 마찰력은 이제 운동 방향의 반대니까 물체가 이렇게 운동하고 있다면 마찰력은 뒤쪽입니다. 그래서 마찰력을 표시해 주시면 마찰력은 이쪽 방향이다. 됐죠? 그래서 힘 하나를 찾았어요. 두 번째는 용수철이 압축돼 있어. 그러면 힘은 이쪽으로 작용하겠죠? 그래서 물체는 이쪽으로 탄성력 KX를 받습니다. 근데 물체가 늘어나 있다면 이쪽으로 잡아당겨지니까 탄성력이 이쪽 방향으로 KX로 작용합니다. 그러면 전체 힘을 더해서 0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은 여기서밖에 없겠네. 그래서 힘의 평형은 여기서 일어나고 힘의 평형에 의해서 속도가 최고가 되는 점도 요 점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점에서는 이쪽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마찰력은 뒤쪽이기 때문에 요 두 힘을 더하면 알짜 힘이 0이 되는 순간은 존재하지 않으니까 이쪽에서는 속도가 최대가 될 수가 없고, 속도가 최대가 되는 점은 평형점이기 때문에 평형점을 찾아주시면 여기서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평형점은 이제 힘이 0이 되는 순간인데 힘이 0이 되기 전까지는 계속 힘으로 물체를 밀어줘요. 그러면 가속도 운동을 하니까 속도가 계속 증가할 수가 있겠죠. 속도가 최대가 되는 점은 속도가 계속 증가하다가 더 이상 힘이 존재하지 않는 점에서 속도가 최대가 되고 그 다음부터는 속도가 줄어들기 시작하겠죠. 그래서 속도가 최대가 되는 점은 요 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평형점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평형점 공식은 간단하죠. 이제 수직 단진동에서도 배웠다시피 KX는 F랑 같으면 R자 힘이 0이 되면서 더 이상 가속도 운동을 못하면서 그 순간에 속도가 최대가 되는 순간이고 이 순간을 지나면 속도가 줄어들기 시작한다. 자, 그렇게 해서 물체는 이쪽으로 움직이는데 R자 힘이 이렇게 남으면 속도가 계속 줄어들기 마련이죠. 자, 그래서 그 논리에 의해서, 요 논리에 의해서 우리가 요거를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다 적으시면 되겠죠. 평형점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평형점은 KX랑 F랑 같은 것이고 마찰력은 얼마입니까? 그러면 마찰력은 μmg가 공식이니까 이렇게 적어주시고 K는 40, X는 모르겠고 μ는 아까 구했죠. 0.2고 1kg이니까 10이죠. 그러면 요거 계산해 주시면 이쪽은 2죠. 그리고 여기는 40x는 2. 그러므로 4x는 0.2. 그러므로 x는 0.05m이다. 그리고 x가 마이너스 위치에 있는 x니까 당연히 x는 마이너스 0.05m이다. 이렇게 깔끔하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심하셔야 될 것이 이게 마찰이 없는 단진동 운동이라면 x는 0이 힘이 0이 되면서 속도 최대인 지점이 맞아요. 근데 그건 틀렸고 속도가 최대인 지점이 되려면 R자 m이 0이 되는 곳이 속도가 최대인 곳이다. 요거를 반드시 암기하고 계셔야 됩니다. 지식으로 반드시 요거를 가지고 문제를 풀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가서 자, T1부터 T2 사이에서 물체의 운동 에너지가 최대로 되는 순간은 x가 마이너스 0.051 때이다. 그래서 얘는 맞았습니다. 자, 디귿을 볼까요? 디귿은 용수철에 저장된 <laughs> 탄성 포텐셜 에너지는 t가 0일 때가 t가 t2일 때보다 3.2줄만큼 크다. 그래서 대놓고 에너지를 물어봤어요. 그러면 에너지 보존 법칙으로 문제를 풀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은 디귿도 꼼꼼하게 풀어봅시다. 자, 디귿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질문이 시간이 t2일 때, 자, 이렇게 물어봤고 그래프에서 x2, t2면 여기 늘어난 곳을 x2라고 합시다. 그래서 요때, 아, 잠시만요. 요때 위치를 이렇게 선을 긋고 그때를 x2라고 합시다. 됐죠? 그러면 이때 물체의 속력은 0이다. 당연하죠. 꼭대기니까 속력이 0이 된대요. 그러면 물체는 얼만큼 움직였습니까? 그러면 일단은 에너지 보존 법칙을 먼저 적어볼까요? 그래서 에너지 보존 법칙, 처음 에너지하고 나중 에너지가 같다. 근데 나중 에너지가 같은데 처음 에너지는 2분의 1 kx0의 제곱이라고 적어주면 되고, 나중 에너지는 중간에 열이 발생했을 것이고, 그 다음에 탄성 위치 에너지밖에 없다. 왜냐하면 나중에는 멈췄을 테니까. 그렇죠? 속도가 0인 지점이 t2죠. 그래서 탄성 위치 에너지밖에 없고 중간에 열이 발생했을 것이다 라고 해서 아까 우리가 한 것처럼 물체가 여기서부터 출발했죠. 이렇게 간 다음에 다시 와서 정지한 순간을 x2라고 하면 중간에 열이 발생했을 것이다. 이렇게 적어서 처음에 탄성 에너지밖에 없고 중간에 열이 발생했고 나중에 멈춰 있을 것이다. 이렇게 해서 에너지 보존 법칙 적어주시면 되고, 아까 필수 공식이었죠. 열은 μmgs로 계산한다. 이렇게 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다 숫자 집어넣으시면 되는데, 첫 번째 2분의 1 그대로 놓고 용수의 상수는 40, 처음 x0는 0.5의 제곱이다. 그 다음에 열은 뮤는 0.2, 얘는 10, 그 다음에 이동거리가 중요한데 이동거리는 <clears throat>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갔다가 다시 여기까지 왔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0.4, 0.9, 그 다음에 여기까지는 0.4, 그 다음에 x2. 그래서 이동거리 S는 0.5에서 0.4까지 간 다음에 다시 0.4 올라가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x2까지 간다. 이게 전체 이동거리니까 1.3 더하기 x2가 전체 이동거리고 그거를 여기다 적었습니다. 그래서 귀찮으니까 x2 대신에 그냥 x라고 적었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2분의 1 40 x제곱 이렇게 적어주시면 깔끔하게 에너지 보존 법칙이 적용이 됐죠. 자, 그러면 필요 없는 거 지우고 나머지는 산수죠. 그러면 요거를 계산하기 위해서 이걸 계산하면 이걸 계산하면 여기는 20, 그 다음에 얘는 0.25 곱해주면 약분 약분 2 곱하기 2.5니까 5가 되겠죠. 그 다음에 요거 계산하면 되니까 2 곱하기 1.3은 2.6, 그 다음에 여기가 2니까 2x, 그 다음에 20x제곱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면 필요 없는 거 지우시고, 자, 그 다음에 정리, 얘를 20x제곱은 그대로 적고 플러스 2x도 그대로 적고 넘겨주시면 마이너스 2.4. 그러면 여기서 얘를 20, 20으로 놓고 그 다음에 1로 놓고 그 다음에 플러스 0.4, 그 다음에 마이너스 6 하면 요거 곱하면 8이고 마이너스 6이니까 플러스 2가 계산이 되죠. 그러면 이걸 가지고 이렇게 수식을 바꿔주시면 20x 마이너스 6 x 플러스 0.4는 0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x가 얼마가 되겠습니까? 그러면 x는 20분의 6, 10분의 3, 그러므로 0.3m가 되고 x는 마이너스 0.4m가 되는데 우리가 원하는 답은 플러스 값이죠. 그러므로 얘는 답이 될 수가 없고 얘가 답입니다. 얘가. 그래서 x는 0.3m까지 늘어난다. 자, 그래서 늘어난 길이를 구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끝이 아니라 시간이 0일 때하고 시간이 2일 때 탄성 에너지의 차이는 단순히 빼주면 됩니다. 그러면 탄성 위치 에너지 차이는 이렇게 적어주시고, 그쵸? 요거 실수했죠? 미안합니다. 지금 발견했네. t0 마이너스 t2죠? 요거는 고쳐야겠네요. 그래서 얘는 고쳐주시고 이렇게. 그래서 처음 에너지하고 나중 에너지를 빼주면 요거 두 개 계산하면 20, 그 다음에 x는 0.5니까 0.5의 제곱 빼기 20, 0.3의 제곱은 20 곱하기 0.4의 제곱, 당연하죠. 5의 제곱 빼기 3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되고, 그러면 얘는 20 곱하기 0.16 요거 계산하면 3.2 조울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산한 다음에 앞으로 가서 마무리를 지으면 디귿의 답은 맞았습니다.
그래서 처음 에너지하고 나중 에너지 차이는 3.2조울이다. 맞았죠? 그러면 기역, 니은, 디귿이 맞아서 답은 7번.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난이도가 상이고 계산할 게 많아서 꼼꼼히 계산을 했는데 뭐 쭉 계산하면 되고 함정이 없어요. 그냥 에너지 보존 법칙 그냥 꼼꼼하게 적용시키면 되고, 두 번째로 제일 어려운 게 이것이죠. 운동 에너지가 최대가 되는 순간은 속력이 최대고, 속력이 최대가 되는 순간은 평형점이다. 근데 조심할 거는 마찰이 있기 때문에 평형점은 x는 0인 점이 평형점이 아니고 힘이 0인 점이 평형점이라서 kx가 f랑 같은 점이 평형점이다. 요거를 지식으로 암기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 이 문제는 여기까지 풀도록 하겠습니다.